예, 안녕하세요. 어부어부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문어, 전복, 그리고 드라마를 이용해서 회 한 접시 만드는 거를 조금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포를 뜬 상태에서 준비를 했고요. 이 갈비 날리는 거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이때 지금 제가 착각을 해갖고 그 원래는 이 오로시칼 그걸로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필렛 나이프를 많이 쓰는데 그걸로 하는 게 약간 더 확실히 더 좋고요. 이 사시미 칼로 직접 하게 되면 칼이 어, 잘 들은 건 사실인데 융통성이 없어갖고 너무 길고 뭐 이래서 잘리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저렇게 막 같은 걸 충분히 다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오랜만에 저도 이제 그냥 저도 이제 솔직히 오래되다 보니까 그 옛날에는 많이 떴거든요. 근데 이제 많이 떠, 뜨기가 이제 귀찮아서 그냥 막 사람들한테 그냥 통째로 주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지금 그 가운데 사이살이라고 하죠. 그걸 많이 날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쁘게 안 나오는데, 저기 사이살을 최대한 안 날리고 그 저렇게 절반을 갈라야지만 그 이쁘게 나옵니다. 그거 좀 알고 계시고, 그리고 저렇게 자르는 사람이 봤을 때 그 등 쪽이 아닌 배 쪽이 위로 가게 놓은 상태에서 하나하나씩 날리면 되죠. 저렇게 한 개 한 개씩. 뭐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분 지금 제가 이게 뜬다고 해서 이게 정석이 아니에요. 회는 어떻게 뜨냐 어떻게 하냐 이게 정석이 아니에요. 이게 어, 회를 갖다가 정말 제가 먹어봤을 때는 신선하냐 신선하지 않, 않하냐 이런 것도 중요하고, 이케시메를 했냐 안 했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열을 얼마나 가해서 어? 마스카와라든지 히비키 이런 식으로 열을 어떤 방식으로 가했냐 안 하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요. 그 히비키나 마스카와를 하는 그 과정에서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약간 간장을 끓인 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조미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 미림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갖고 그럼 더 맛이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히비키라든지 토치에 구울 때도 어, 버터 같은 거를 이렇게 같이 하면서 녹이면서 해서 생선에 좀 풍미를 더하는 분도 계시고요. 뭐 그런 식의 방법의 차이가 있고, 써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배 쪽으로 써는 사람, 등 쪽으로 써는 사람, 뭐 어떻게 써는 사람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껴요. 오히려 차라리 고기의 그 등 부위냐 배 부위냐에 따라서 맛은 달라지는 것도 있고 결에 따라서 살짝 달라지는 건 있지만, 뭐 모양을 저처럼 냈다 아니면은 뭐 두껍게 뭐 그냥 큼직하게 썰었다, 물론 이제 큰 거를 한 입에 먹으니까 더 뭔가는 있어 보이지만 회 맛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해 가시죠? 무슨 소린가? 그래서 제가 그 한 게 뭐 여러 사람들 말이 많아요. 뭐 이런 식으로 놓는 거보다 저런 식으로 놓는 게 낫다, 뭐 이렇게 많이 안 겹칠수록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보기에 중요한 게 먹기도 좋다고 보기에 장땡이면 그만입니다. 이해 가시죠? 무슨 소린가? 괜히 뭐 다른 걸로 일으키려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차라리 맛을 더 특이한 걸, 같은 생선인데 예를 들어서 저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블랙피쉬를 제가 많이 잡는데 너무 이제 같은 맛만 나니까 그 한 상에다가 이런 식으로 놓는 거예요. 한 부분은 유비끼를 하고, 한 부분은 뭐 히비끼를 하고, 한 부분은 뭐 마스카와를 하고, 한 부분은 뭐 껍데기를 해서 주고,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다 각자 다른 생선인 줄 아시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한번 try를 해보세요. 제가 그 이렇게 썬다고 해서 이게 정석이 아니고 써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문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끓이는 사람, 찬물부터 끓이는 사람, 뭐 오 분 끓이는 사람, 뭐 십 분 끓이는 사람, 간장 넣고 끓이는 사람, 식초 넣고 끓이는 사람, 뭐 뭐였더라? 뭐 이것저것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하는 방법은 문어를 넣고 삶, 끓는 물에 넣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뒤집고 거, 그 물은 식초하고 간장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간장이랑 식초를 이빠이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이빠이 많이 넣지 말고 예를 들어서 일 점 오 리터에 간장 소주잔 한 잔, 식초 소주잔 한 잔입니다. 그 정도 기준으로 삼을게요. 그리고 나서 물을 계속 버리면서 쓰면 좋은데 그냥 그걸로 갖다 뭐 여러 마리 잡았으면 계속 여러 마리로 하면 되고, 문어는 지금 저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빨판이, 빨판이 반대쪽, 내 쪽이 아닌 반대쪽으로 가서 톱질하듯이 저렇게 썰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빨판 반대쪽, 문어 그 반대쪽 보면은 그 부분이 약간 껍질이 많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갖고 그 부분은 질겅질겅 씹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최대한 저렇게 좀 이렇게 제거를 하는 식으로 해서 저런 식으로 써야, 썰어야지 문어를 드실 때 질겅거림이 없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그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고, 그 다양한 방법을 여러분은 좀 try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마다 취향이 다 다르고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맞는 그, 아, 나는 이런 식으로 먹는 게 좋다 싶으면은 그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깔끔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이런 바다의 풍미 같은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아는 요리사가 추천해 주는 거는 찌는 게 훨씬 더 맛있답니다. 그리고 문어 구는 것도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한번 구워 먹어봤었는데 그때 진짜 아, 이게 이런 맛도 나는구나 하면서 구운 것도 상당히 괜찮아요. 삼겹살 그때 구울 때 그냥 옆에다 그냥 구워버렸거든요. 달라붙지도 않고 훨씬 더 괜찮았습니다. 그게 이제 삼겹살 기름 때문에 그런 풍미가 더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또, 음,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자기가 이제 어떤 거가 이제 자기한테 더 맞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출하해보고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여러분도 나중에 어, 이런 식으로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고, 음, 그러는 영상에 뭐 이게 써는 영상, 뭐 잡는 영상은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잘 잡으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이 회 같은 건 난 잘 못 뜨는데 이렇게 하는데, 이 잘 잡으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회를 그 뜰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요. 생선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금방 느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 별거 아니지만 이거 계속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실력이 늡니다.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하고, 저는 이제 이런 영상을 이제 조금 이제 회가 잘 안 나온 거예요. 제 영상 보시면 이제 잘 뜨는 것들은 되게 많은데 뭐 데코레이션도 좀 화려하게 하고, 네, 이렇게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해야 저 끝이 되게 낙엽같이 빨갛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음, 뭐 이런저런 뭐, 뭐 이렇게 뜨면 됩니다. 그 문어 뜨는 거는 제가 전에도 한번 알려드렸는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갖고 어렵지가 않아요. 이상.
아직 한 발 남았다.